안녕하세요 여러분. 왜 이렇게 진열을 해놨냐면 핸드폰을 바꿨어요. 이거는 그냥 보기용으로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핸드폰을 바꿨냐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원래 쓰던 폰은 아이폰 XR입니다. 이거는 유튜브 시작 전에 산 거예요. 그래서 용량이 64기가 밖에 안 됩니다. 평소에는 64기가만 해도 정말 괜찮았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용량이 매우 매우 부족하더라고요. 거의 제 영상을 뭘로 촬영하냐 많이 물어보셨는데 XR로 촬영을 맨날 했습니다. 저기 전시용 DSLR 카메라가 있는데 무거워서 들고 다니면서 찍기에는 조금 불편해서 저는 항상 핸드폰을 찍습니다. 아이폰 12 프로 256기가를 했어요. 용량 때문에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 영상을 찍어서 형우 폰으로 옮겨둔 적도 정말 많았고, 그리고 저는 영상을 만들면 무조건 컴퓨터로 옮겨요. 왜냐하면 용량이 없기 때문에. 뭐 1시간짜리 영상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요청도 많았거든요. 편집을 하고 1시간짜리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 없었어요, 솔직히. 그런 것도 있었고, 이번에 12 프로가 너무 예쁘게 나온 나머지 제 돈으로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이왕 핸드폰 바꾸는 거 좋은 걸로 바꿔서 영상의 퀄리티도 좀 올려보자 해서 이번에 큰맘 먹고 좋은 걸로 샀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이야, <laughs> 역시 아이폰은 이 뜯는 맛이 제맛이죠. 그래서 사전 예약을 안 하고 거의 한 달 만에 핸드폰을 받았어요. 짜잔! 애플 좋아서 애플 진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이거 C타입인가요? 이거 뭔지 모르겠거든요. 이거랑 양쪽에 이거를 주시면 어떻게 충전을 하란 말인지, 이거 왜 주시는 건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저 빼고 다 아시나요? 끝이에요. 구성품은 뭐 이제는 이어폰 이런 것도 없고 충전기도 없고 그렇습니다. <laughs> 좀 너무하네요. 140만원짜리 핸드폰을 샀는데 충전기와 이어폰이 없다니 정말 놀랄 따름입니다. 아무튼 이걸 뜯어볼게요. 짜잔. 짜잔. <laughs> 그렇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언제부터 애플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제 첫 아이폰이 6 플러스였거든요. 아이폰 8로 갈아탔다가 그 다음에 XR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걸로 바꿨는데 이게 제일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XR은 옆으로 조금 더 크더라고요. 위로도 조금 더 크고. 근데 저는 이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이상적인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핸드폰도 촬영용으로 쓸 거예요. 거의 유튜브를 위해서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페이스 아이디를 마스크 끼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마스크를 반틈을 접어서 이 페이스 아이디 설정을 해서 이렇게 마스크로 이 반틈을 가리세요. 이렇게 한 번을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가리세요. 이제는 됐어요. 이렇게 해서 하면 제가 풀리는지 볼게요. 되나 안 되나 제가 보겠습니다. 아, 안 되는데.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아까 더 잘 가려야 되나 봐요. 안 돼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도전해보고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을 땐 되더라고요. 이제는 영상을 이걸로 찍을 생각입니다. 이게 야간 모드가 정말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학교 마치고 내려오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 폰에는 인물 사진 있긴 있었는데 그 뒤에 배경 흐리게 되는 게 안 됐었거든요. XS만 지원이 되고 저 폰은 지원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이제 앞머리를 자르러 가봅시다.